자, 안녕하세요. 이제 부동산공법 고상철입니다. 자, 암비오 특강 이제 아, 지난 시간에 어떻게 공부하는 건지에 대한 설명 드렸으니까 이제부터는 어, 어떤 거를 외워야 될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반복해서 여러분 시간 날 때 짬, 짬나서 외우시면 돼요. 자, 이번 시간에 할 거는 권한자 암기를 위한 기초라고 해서 오 분만 투자하는 겁니다. 자, 권한자라고 하려면 그 지역을 관할하는 사람이 권한을 갖고 있는 거예요. 전국 대상이면은 국토부 장관이 하겠죠. 그래서 항상 기준, 전국 뭐 이런 거 나오면 국가 그러면 다 국장이 하는 거거든요. 근데 도시를 단위로 한다 그러면 특광, 특, 특, 도가 워낙 커서 시하고 군을 도시라고 해서 우리가 시군을 도시인데 시중에 인구가 오십만 이상이다 그러면 뭐라 그러죠? 대도시라고 그래요. 그래서 대도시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예, 우리가 전국 대상이다 그러면 어느 국장, 국가계에 관련됐다 그러면 국장, 기준 그러면 국장, 권한자 끝이에요. 이 세 단어 나오면. 그 다음에 아, 자, 우리가 이제 시범도시를 지정한다. 전국 대상이니까 누가 지정해요? 국장. 분양가 상한제 적용 지역을 지정하겠대요. 그러면 어디를 대상으로? 전국 대상으로 하니까 누가? 국장. 그럼 조정 대상 지역 누가 지정해요? 국장. 그럼 전국 대상이면 웬만하면 국장이구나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는데, 티귿자 들어간 애가 있어요. 투기과열지구랑 토지거래 허가구역이랑 특별건축구역이라고 티귿자 들어간 특이한 놈 있어. 그놈만 국장하고 시도지사가 정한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 대부분은 국장인데 국장이 아닌 것들을 기억하는 게 낫겠구나. 그래서 나중에 정리할 거고요. 자, 그러면 자, 여기 행정관할 구역 중에서 앞으로 도시다라고 하면 도시 안에서 개발행위 허가권자는 누구야? 그럼 도시계획 짠 사람한테. 그럼 도시계획 그러면 아까 도시가 어디랬죠? 특광, 특특, 시, 군이니까 허가권자가 누가 되는 거예요? 특광, 특특, 시장군수. 그리고 개발밀도 관리구역은 이 개발행위가 이루어지는 지역이 어, 기반시설이 부족한데 설치 곤란하면 개발밀도 관리구역, 가능하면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하는 거니까 특광, 특특, 시장군수가 얘는 심의 거쳐 지정하는 거고요. 얘는 돈 내라 어디 갖다 쓸지 의심스럽잖아요. 그래서 의심 거쳐 지정합니다. 주민 의견과 심의 거쳐 지정한다. 그리고 하나 더. 자, 이번에는 민원사무 처리입니다. 내가 어떤 행위를 하려고 가야 되는데 허가를 받아야 되는 사유가 있어. 그럼 주민자치센터 이런 데 가는 거 아니에요. 가장 기초생활권역인 시장, 군수, 구청장한테 가면 되는데, 어머, 특별시하고 특별자치도는 이게 구청장하고 시장, 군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내려와야지. 그럼 내려와. 쭉 내려와. 그럼 이 사람이 허가권자가 돼야 돼. 그래서 건축 허가권자는 누구야? 그러면 특, 특, 시장, 군수, 구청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 특, 시장, 군수, 구청장인 거야. 그래서 민원사무 처리한다란 말이 나오면 대부분이 특, 특, 시장, 군수, 구청장인데 옛날에는 이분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옛날에 그냥 특광시장 군수였는데 이분이 들어가는 바람에 특특 시장 군수 구청장이 돼버린 거지. 그래서 여기 민원사무 처리기관. 그러면 이제 건축 허가를 만약에 받는다, 도시계획을 한다 그러면 도시계획은 아까 도시 어디? 특광, 특특시장 군수가 관할 권한자가 되는 거고, 건축 허가는 원칙이 특특시군구인데 이십일 층 이상 연면적 합계가 십만 이상이 돼버렸다. 그때는 특별시하고 광역시에서는 이분이 직접 허가를 하기 때문에 도지사가 없다라는 거가 시험에 잘 나와요. 그리고 사업계획 승인은 주택을 삼십 개 미만일 때는 허가받지만 삼십 개 이상 지면 주택법 가게 돼 있어요. 그럼 양이 많으니까 권한자도 높아야 되잖아. 그래서 얘는 시도지사한테 가요. 그래서 시도지사인데 인구가 오십만 이상이면 대도시한테 받아라. 그리고 국토부 장관한테 받는 사유가 네 가지 정해져 있는 경우에만 국장한테 받아라. 그리고 구역의 지정권자는 전국 대상이면 다 국장인데 아닌 것을 암기해두면 권한자는 끝이 나는 거예요. 이게 일단 가장 기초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 방, 방금 봤던 거를 머릿속에 집어넣은 상태에서 행정계획을 제가 도시, 광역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도시군 관리계획, 권한자를 넣을 거예요. 그거를 일단 넣기 위해서는 이 기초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럼 오늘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행정계획 권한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